안녕하세요. 방문요양 센터장님들, 보통 대표로서 이제 시설장님을 하고 계시죠. 그동안 2008년도 이 장기요양 서비스가 시작이 되고 2023년도까지 시설장들은 사람도 아니었어요. 8시간 상근직 월급제 근로자들이 연차 1년 이상 근무 시 연차 15개가 발생할 때 시설장들은 1년에 휴가 10개로 그동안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드디어 2024년도부터 시설장들도 연차를 15개 이렇게 받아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번 2024년도 고시 세부사항이에요. 그래서 Q&A에 보면 2024 고시 세부사항 변경 Q&A 그 내용 중에 주요 변경사항 중에서 자, 세부사항 기준 변경에 대한 내용이에요. 대표자인 시설장 휴가 확대 근로기준법 제60조 준용하여 1개월 개근하면 휴가 1개, 1년 이상 근무하면 15개 연차가 발생하는 적용이 세부사항 제12조 바 항목이에요. 바 항목에 이제 대표자인 시설장의 휴가는 근로기준법 제60조를 준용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2024년도부터 우리 시설장님들, 대표 시설장님들 연차 15개 활용해서 병원에도 가시고 또 개인 볼일도 보시고 휴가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 대표 시설장님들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책임과 의무를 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일들을 책임지고 또 센터를 운영함에 있어서 8시간의 근로시간으로는 부족하죠. 대부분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수급자 상담, 요양보호사 상담 진행하고 있고 8시간씩 20일 근로기준 시간보다 훨씬 많은 시간들을 투자하고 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가 규정은 그동안 너무 말도 안 됐었어요. 저는 정말 시설장들은 대한민국의 국민도 아니다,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원래 2024년도 최소한 근로기준법이라도 이렇게 적용받아서 연차 15개를 쓸 수 있게 돼서 그나마 아, 이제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계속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의 마지막 삶의 질을 책임지고 계시느라고 노고가 많으신 센터장님들 힘내시고 연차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